안녕하세요. 독일어 신문 읽어준 남자 독신남입니다. 최근 유럽연합 집행부가 유럽 반도체 전략에 450억 유로 투자를 결정하며 반도체 산업을 육성하기로 했습니다. 브뤼셀은 이를 통해 유럽 내 반도체 산업을 견인하게 될 것이라고 밝히고 있는데요. 이에 반해 많은 전문가들과 독일의 일부 언론들은 유럽연합의 이런 계획에 의구심을 가지며 여러 문제들을 지적하고 나섰습니다. 먼저 영상 진행 전 참고하셔야 할 부분을 살짝 언급하면요. 이 450억 유로 하나 60조 정도 되는 돈인데요. 이는 반도체 산업에서 그리 큰 투자액이 아닙니다. 겨우 이 정도로 반도체 투자를 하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왜냐하면 작년 한국 반도체 전략이 베일을 벗으면서 2배에 오른 액수가 무려 510조입니다. 그런데 이는 기업 투자를 얘기하는 것이죠. 2030년까지 기업 투자가 510조, 삼성만 시스템 반도체 파운드리 산업에 171조 투자하겠다고 밝혔던 거죠. 한국에 비하면 턱없이 모자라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는 유럽연합 예산이고요. 여기에 독일 같은 경우 국가별 그리고 지방정부가 플러스가 되어서 보조금을 이 450억 유로 이 정도 수준 이상에서 뿌리겠다는 겁니다. 기업 투자의 10% 정도 보조금을 준다고 해도 결국 600조 정도가 투자되는 것이죠. 유럽연합이 기업 투자 액수를 밝히지 못하고 있고 보조금을 예산에서 이만큼 쓰겠다고 밝히고 있는 건 유럽 내 반도체 투자할 기업들이 없기 때문입니다. 또는 유럽 내 반도체 회사들도 쉽게 얼마를 투자할지 각이 안 나오기 때문인 것이죠. 자국 내 스타트업 또는 중소기업을 육성하겠지만요. 대부분의 예산은 생산시설을 만들 수 있는 글로벌 기업들에게 돌아갈 듯 하고요. 즉 외국 기업들을 이 60조 되는 돈으로 지원하여 끌어오겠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여기에는 반도체 산업 환경에 대한 투자가 망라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리 많은 액수가 아닌데요. 언뜻 생각해도 그렇죠. 같은 돈이라도 한국같이 반도체 산업 생태계가 갖춰진 곳에 100조 투자와 척박한 환경에서 처음부터 시작해 만들어야 하는 유럽에서 100조는 의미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독일 공영방송 ARD는 공격적인 유럽의 반도체 전략 과연 가치가 있을까라는 제목의 기사를 2022년 2월 10일 내보냈던 적이 있습니다. 방송은 유럽 반도체 육성 법안과 그 전략에 대해 세세히 보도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제가 생략하겠습니다. 이미 지난 영상에서도 자세히 다루었었죠. 일단 방송은 유럽의 반도체 전략은 틀렸다라고 단정하며 기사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방송은 예전 프랑스 글로벌 기업 CEO였던 티에리 브레통의 유럽 반도체 전략에 활기를 불어넣는 인물이라고 평가하고 있기는 합니다. 또한 수조 원대의 지원금을 통해 외국 기업들을 유혹하게 했고 이를 통해 인텔은 투자를 생각하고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인텔의 유럽 투자를 이끌어낸 실질적인 인물이죠. 그럼에도 매체는 그의 유럽 반도체 전략에 의구심을 던지고 있는데요. 먼저 인텔은 200억 달러를 유럽에 투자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설명합니다. 그러나 인텔은 충분한 보조금 지급이 있다면이라는 조건을 내걸고 있다고 매체는 보도하고 있습니다.
방송은 유럽의 반도체 생산 라인을 만드는 비용이 아시아에 비해 30에서 40% 정도 돈이 더 든다라는 인텔 최고 경영자 팻 겔싱어의 말을 전하며 그 조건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인텔 입장에서는 굳이 더 비싸게 돈을 주고 유럽의 반도체 공장을 지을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이 차이를 보존해 주어야 한다는 주장을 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결국 각국이 반도체 공장을 유치하기 위해 제시하는 보조금 경쟁을 적극 이용하겠다는 의사인 겁니다. 또 이 말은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데요. 유럽의 반도체 전략이 경쟁력을 갖추려면 적어도 30이나 40% 이상을 한국에 비해 더 총알을 준비해야 된다는 얘기도 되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더 들겠죠. 한마디로 보조금을 넣는다고 해결될 일이 아닐 수 있다는 것을 기사가 미리 언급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또한 현실적으로 다시 반도체에 뛰어드는 일은 결과를 보기까지 아주 오래 걸리는 일이라고 매체는 주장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유럽이 장기적인 투자를 인내심을 가지고 할 수 있겠냐는 의문을 제시하고 있는 건데요. 방송은 유럽은 이미 오래전 미세 공정과 좋은 제품의 반도체 경쟁에서 떨어져 나갔었다. 새로 시장에 진입한다는 것은 아주 야망적이지만 오랜 시간을 필요로 하는 일이다라고 강조합니다. 또한 아시아와 미국을 따라잡을 수 있을지도 알 수 없다 설명하고 있습니다. 현재 유럽이 반도체 시장 10%를 점유하고 있고요. 이를 20%로 올리겠다는 것이 목표입니다. 결국 아시아와 미국 업체의 경쟁에 추가 10%의 고객을 뺏어오겠다는 말이 되는 건데요. 그런데 방송은 이 지점에서 아시아보다 유럽이 더 많이 투자하는 것도 아니라고 뼈 때리는 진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즉 유럽이 뛴다고 공표는 했지만 아시아와 미국은 날겠다고 선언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시아의 고객을 뺏어올 수 있겠냐는 겁니다. 방송은 여기서 한국을 언급하고 있는데요. 한국은 반도체 산업을 지원하는데 아주 품위 있게 행동하고 있다 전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나라는 4,500억 달러 투자에 대한 세액 지원을 해주기로 했다고 언급하고 있는데요. 이를 좀 더 상세히 설명하면요. 한국 정부는 이번에 대기업, 중견기업은 반도체 R&D 투자액의 30에서 40% 정도, 중소기업은 40에서 50%까지 세액 공제를 해주기로 했고요. 시설 투자는 대기업은 1%에서 6%로 중소기업은 12%에서 16%까지 세액 공제가 확대됩니다. 이로써 반도체 기업들로선 수조 원의 세 부담을 덜 수 있게 되었죠. 또한 수도 정비 기본 계획에 반도체 용수 물량을 미리 반영해서 안정적인 공급이 가능하게 했고요. 정부 기업 부담이었던 전력 인프라 비용도 절반을 지원하기로 하는 등 한국 정부는 아주 적극적이고 세심하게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즉 profit seeking 기업들에게 적극적으로 당근을 던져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고 미국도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닙니다. 미국 역시 아주 적극적이죠. 바로 미국 정부는 2026년까지 520억 달러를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액수는 유럽과 얼마 차이가 안 나지만 기간이 4년 안에 모든 기업들에게 보조금을 지급, 반도체 기업들을 끌어오겠다는 겁니다. 방송은 미국 역시 유럽보다 훨씬 풍요롭게 돈을 쓰고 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즉 유럽이 이미 기업 지원 전략에서 한국에 비해 영리하지 못하고 미국에 비해 액수도 턱없이 부족하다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10나노미터 미만의 미세 공정을 육성하겠다는 계획도 유럽의 현실과 맞지 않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유럽에는 이를 소비할 소비자가 없다, 그 이유를 밝히고 있는 것인데요. 왜 그럴까요? 일단 쉽게 생각해보면 유럽에는 스마트폰 제조업체가 없죠. 현재 최고 성능의 반도체는 대부분 스마트폰에 탑재됩니다. 스마트폰은 그냥 반도체 덩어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유럽은 지멘스가 2006년 핸드폰 사업을 벤큐에 넘기고 털고 나갔고요. 노키아가 추락하면서 고성능 반도체를 필요로 하는 사업이 없는 상태인 겁니다. 여기 태블릿 PC나 PC를 제작하는 업체도 없죠. 그리고 유럽에는 엔비디아 같은 기업도 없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작은 반도체를 지원하는 유럽의 계획은 처음부터 불가능하다 단언합니다. 왜냐하면 유럽은 이런 미세공정칩을 기반으로 하는 기업 자체가 없기 때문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유럽은 5나노미터 미세공정의 생산라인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를 바로 비판하고 있는 것이죠. 대신 유럽은 10에서 28나노미터 크기의 반도체 수요가 거대하다 밝히고 있습니다. 디지털 시대 진입에 따라 급속도로 성장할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방송은 전문가의 말을 인용 2022년 올해 1천억 달러가 더 많아질 것으로 반도체 시장은 6천억 달러에 육박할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그리고 2030년경 1조 달러에 이른다고 밝히고 있죠. 이렇게 보면 전략적으로 여기저기 지금 구멍이 막 뚫려 있다는 것인데요. 그런데 이는 보여지는 모습일 뿐입니다. 좀 더 유럽의 반도체 전략이 허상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하는 기사가 있는데요. 독일 유력 경제 주간지 비아차포케는 유럽연합 집행부가 반도체 시장의 점유율을 강요할 수 있는가라는 제목의 기사를 쓰면서 유럽연합의 반도체 전략이 커다란 실수라는 것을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매체는 2022년 2월 11일 이미 1980년대 반도체 지원 사업을 해보았으며 고백하면 처참했다. 이번 유럽 반도체 육성 법안 또한 마찬가지다라고 강조합니다. 바로 부정적인 미래가 보인다 단언까지 하고 있습니다. 기사는 유럽이 따라가기 전략에만 급급한 것이 아닌가 의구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2035년까지 450억 유로의 예산이 투자될 것이라고 밝히고 있는데요. 이는 미국이 2026년까지 투자하겠다고 공언한 520억 달러에 상응하는 수치라는 것이죠. 그리고 늘 같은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 비판하고 있습니다. 각 정부들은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다른 정부가 하는 일을 따라하는 것일 뿐이라며 유럽연합의 반도체 육성 법안을 폄하하고 있습니다. 기사는 단지 미국이 저 많은 돈을 쏟아붓고 있기 때문에 이는 중요한 일이다. 그래서 유럽도 해야 한다. 유럽도 절대 물러설 수 없다는 것이 유럽연합의 전략처럼 보인다는 것이죠. 또한 반도체 산업은 지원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는 의견을 강하게 전달하고 있는데요. 기사는 이미 1980년대 독일 연방정부는 당시 관대하다 할 정도로 반도체 산업을 지원했으며 전체적으로 수십억 마르크가 투자되었다 밝힙니다. 그러나 시장에서 반도체 세대가 바뀔 때마다 시장 선도 세력은 계속해서 바뀌어 왔으며 독일은 이 지원으로 인해 뒤쫓아가기만 했다 설명하고 있죠. 그리고 이런 경험에서 배우기보다 유럽연합은 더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만한 사업을 하고 있다 주장합니다.
기사는 이번 지원 정책은 기술 지원만을 하는 것이 아니라 생산 기지를 만드는 것에 있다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바로 여기에 실수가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경쟁력이 없는 상태에서 생산 라인의 경쟁력을 갖춰가도록만 하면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건데요. 기사는 반도체 기업이 유럽에 들어오는데 과연 유럽이 제시한 여러 제안들이 기업에게 흥미로울까라는 질문을 독자들에게 던지고 있습니다. 매체는 대만에서도 미국에서도 이런 지원에 대한 제안이 있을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유럽은 육성하고 지원하겠다 하면 기업이 들어올 것으로 생각하지만 지원 정책이 경쟁하듯 쏟아진다면 기업에게는 왜 유럽인가라는 질문이 남는다는 겁니다. 매체는 그들, 즉 기업들은 분명 기다리는 것이 현명하다. 어느 나라가 더 좋은 가격을 제시할지 기다리는 것이 기업 입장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물론 어쩌면 시대가 변했고 정부의 예측 능력은 더욱 섬세해졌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격해지는 경쟁 아니면 디지털 시대에 따르는 수요 폭증으로 인해 반도체 기업들은 예전보다 더 비합리적으로 변해 있을 수 있다고도 말합니다. 그래서 유럽으로 기업들이 들어오겠다 생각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지금 들으셔도 별 시덥지 않은 논리로 전략을 짜고 있다 생각하실 텐데요. 바로 이런 모습이 지금 유럽연합의 반도체 전략이라고 기사는 꼬집고 있습니다. 매체는 이런 식으로 접근해 2030년까지 유럽이 반도체 시장에서 우뚝 서겠다는 것은 기대할 수 없으며 이 분야에서 좋은 포지션을 차지할 수도 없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신문은 또한 기술적으로 선도하겠다는 기업들의 그 어떤 자극이나 충동 또한 1980년대 지원을 통해 줄어들었다 주장합니다. 뒤처진 부분에 대해 수많은 돈이 흘러가 이를 추월 또는 만회하려는 생각은 기업들에게 아무 의미가 없다 설명하고 있죠. 즉 유럽 반도체 육성 법안은 이렇게 효능과 효율에 있어 의구심을 가지고 있는 제도라고 강력히 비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지원은 profit seeking 대신 rent seeking으로 투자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인데요. 즉 기업이 반도체를 생산, 시장의 포지션을 확실히 해 이익을 달성하기 위해 판을 짜고 기업 체제를 바꾸면서 경쟁력을 만들어가는 것을 추구하기보다 rent seeking 지대 추구를 한다는 얘기인데요. 바로 기존의 부에서 자신의 몫을 늘리는 방법을 추구하지만 새로운 부를 창출하는데 노력하지 않는 모습을 보인다는 거죠. 즉 신문은 보조금이 다이내믹한 스타트업이나 작은 기업들로 흘러 들어가기보다 거대한 기업들을 지원하게 될 것이며 이 기업들은 바로 이 지향적인 위험한 기업 프로젝트에만 투자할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대한 글로벌 기업들은 그냥 위험하다 생각했던 것들을 부담 없이 진행할 뿐이지 이를 통해 기업이 경쟁력을 만들어가는데 명운을 걸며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는 것에 주저할 것이라는 주장인 겁니다. 단지 미래에 수요가 더 많아질 것이라고 예측해 생산 라인을 확충할 뿐이고 보조금을 받았기 때문에 안 팔려도 상관없다는 전략에만 머물러 있게 된다는 겁니다. 매체는 여기서 이렇게 잘 설계되지 않은 지원은 오히려 시장 구조 변화에 부담을 주는 쪽으로 움직이며 기술의 진보를 여러 방면에서 방해하기만 할 수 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보조금을 통해 시장을 망치는 효과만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정치적인 결정은 그리 좋은 결과를 가져오지 못할 것이라고 단언합니다.
왜냐하면 불안정은 커져가고 있고 유럽 반도체 육성 법안은 오히려 지원금 순환만 자극하고 있기 때문이다 비판하고 있습니다. 방송은 이 대목에서 대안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그보다 더 똑똑한 정책은 유럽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강점에 투자를 하고 미국 같은 곳에 지원금으로 값싸게 생산하는 반도체를 가지고 오는 것이 더욱 현명한 정책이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물론 반도체 공급 불안이라는 요소가 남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런 문제는 여러 공급 업체들과의 장기 계약을 통해 충분히 상쇄시킬 수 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쓸데없이 돈을 낭비하지 말고 동맹을 맺는데 돈을 쓰라는 것인데요. 아주 현실적인 조언입니다. 그러니까 유럽에게 헛짓거리 하지 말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기사가 미국과 협력하라고 하는 것은 아시아의 생산 라인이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아시아 의존적 시장 구조를 벗어나야 한다는 여론을 의식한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하지만 실제적으로 유럽을 도와줄 수 있는 곳은 미국보다 한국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중국 때문에 미국과 함께 전선을 형성해야 한다는 생각이 강하지만요. 결국 미국도 유럽과 경쟁 관계입니다. 또한 미세 공정을 할 수 있는 나라는 대만과 한국밖에 없습니다. 자율주행 자동차 시대로 진입하면서 최성능 반도체가 유럽도 필요한 시대가 오고 있는 건데요. 결국 유럽은 설계에 집중하고 이를 생산할 파운드리는 한국에 맡기는 동맹에 투자하는 것이 더욱더 바람직한 것이죠. 또한 미국이 한국보다 더 강력한 동맹을 맺으려고 하는지도 의문입니다. 과연 유럽연합이 어떤 모습으로 반도체 전략을 구현해갈지 귀추가 주목이 됩니다. 지금까지 독일어 신문을 읽어준 남자 독신남이었습니다.